얼마 전에 만든 통귤정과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을지 여러분한테 물어봤었었었었잖아요. 엄청 많은 댓글이 달렸지만 그중에서 제일 맛있을 것 같다. 바로 그릭 요거트와 먹기.
Let's go라니!
마침 집에 그릭 요거트 메이커가 있어가지고 만들어서 물 따보려고. 요거트를 부어주고 뚜껑을 덮으면 끝! 내일 완성되면 통귤정과랑 함께 한번 묻다보자. 다음날. 와, 엄청 꾸덕해졌어요. 여기 뭐가 좀 더 추가되면 좋겠는데? 아! 블루 스피루리나! 이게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대요. 요즘 해외에서 요거트에 많이 넣어서 먹더라고요. 정과도 잘라서 넣어줄게요. 와, 근데 정과를 자연 건조해가지고 며칠 보관하니까 묽었던 과즙이 꿀처럼 변했어요. 그럼 묻다보자. 꾸덕한 요거트에 쫄깃하고 달달한 정과가 올라가니까 벌집꿀 올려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그릭 요거트 단독으로 먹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달콤한 통귤정과랑 먹으니까 조합이 장난이 아니야. 블루 스피루리나 넣으셔가지고 파란색 요거트를 정과랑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완전 강추!
그럼 안녕!